안녕하세요. 유럽의 바람입니다. 오늘은 누가복음 15장 말씀일기 함께 나눕니다. 아들과 죄인 사이. 잃은 양이, 잃은 동전이, 잃은 아들이 바로 나였다. 나를 찾아내고 그렇게도 기뻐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그저 감사 또 감사뿐이다. 주님이 나를 찾고 베풀어 주신 그 잔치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잔치 아니었을까? 하지만 주님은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으셨다. 그런데 잃었다가 다시 찾아진 아들이 한 번도 잃어버려지지 않았던 맏아들처럼 그렇게 바뀔 수도 있는 것일까? 그렇다. 잃어버린 자를 다시 찾으시는 그분께 분노하거나 그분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지 못한다면 나는 형제를 잃어버리게 된 것이고 다시 잃어버린 아들이 되는 것이 아닐까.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며 또다시 회개하고 돌아와야만 하는 죄인을 찾고 또 찾으시는 주님, 그리고 그토록 기뻐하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, 그 잔치에서 신나게 노래하고 춤추게 하소서. 돌아온 그 죄인 때문만이 아니라 영원한 바로 이 죄인 나 때문에. 아버지.